아침에 마셔요. 아침에. 마시기 전에 꼭 양치질을 먼저 하신 뒤에, 자면서 생성됐던 구강 내 세균들은 진짜 독하거든요. 얘네들은 아침에 양치하지 않고 그대로 물을 마시게 되면 바로 장까지 도달을 해요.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는 게 세균들 다 위산에 녹아서 죽지 않나요? 가끔 질문 주시는데 위산이 항상 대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위산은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그때 분비됐다가 공복인 상태에서는 그때도 계속 분비되고 있을까요? 아니죠. 완전히 비어있는 위장이 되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양치질을 하지 않고 물을 마시거나 하는 게 세균이 다 침투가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용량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물 200ml에 소금 한 꼬집에서 세 꼬집, 그람수로 따지면 0.5g에서 1.5g 정도, 뭐 히말라야 핑크솔트나 질문 많이 주시는 게 융용소금, 뭐 말돈소금, 천일염 다 괜찮으니까 따뜻한 물에다가 타서 드시면 돼요. 염증이 제거되고 다크서클이 내려오던 게 없어지고 피부가 맑아지고 brain fog라고 하죠. 머리가 막 뿌옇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멍하고 그런 것들도 많이 개선이 되는 게, 우리 몸에서 미토콘드리아가 활동을 하려면 나트륨이 충분히 필요한데 그것들을 채워 넣어주기 때문이에요.